자, 제가 그냥 요거를 준비해 왔어요. 웰트 포켓처럼 파면 되는 건데, 웰트 포켓보다는 조금 다른 거예요. 웰트 포켓 끝까지 박아서 하는 거지만 조금 다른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이게 좀 쭈글거리는데 먼저 제가 그냥 만들어 왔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 주머니 할 게 얘가 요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입구가 여기에요. 여기는 요렇게 떨어져 있어요. 입구가 여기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요걸 배워야 되는데 요렇게 주머니 팔 때는 여기가 시접이 좀 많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좀 시접을 4cm 이상 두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우선 주머니 위치가 요렇게 됩니다. 아시겠죠? 주머니 위치가 요렇게 되고 얘를 요렇게 먼저 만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에 스티치가 필요하면 스티치 먼저 놔야 되겠죠. 그죠? 스티치 놓고 얘를 이제 요게 완성은 여기에요. 우리가 주머니가 와야 될 부분 요렇게 올 거예요. 주머니가. 그죠? 그렇게 와야 될 부분 여기 바깥으로 드러날 부분은 여긴데 실제 시접은 요만큼 있어야 된다. 있어야 되고 주머니 폭이 어떻게 여기서부터 요 폭은 요렇게 올라가는 폭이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시접을 요렇게 제가 쭉 그었어요. 시접을. 그래서 밑에 쪽에 요렇게 놓고, 그죠? 제가 여러분들 보기 좋게 요렇게 일직선으로 여러분들 초크로 있잖아요. 초크가 잘 지는 초크로 이래놓고 일직선으로 쭉 그으세요. 그럼 요 직선 라벨에 앞뒤판에 딱 그어주면 여기 맞으면 어떻게 받기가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렇게 먼저 박아줄 겁니다.
잔류 전원에 그게.
자, 먼저 대바퀴로 시작해서 대바퀴로 시작해서 대바퀴로 끝날 겁니다. 그래서 선 따라서 쭉 박아줄 겁니다. 지금 여기 심지 작업 전에 하는데 심지 작업 다 돼 있어야 되겠죠, 그죠?
거기는 식서기 하는 거 아니고 그냥 심지만 하면 되죠.
예, 심지 여기 딱 해가지고 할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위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자, 요렇게 박았어요. 여기는 요렇게 박고 나서 반대쪽을 박아야 되잖아요. 반대쪽은 주머니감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쵸? 주머니감이 들어가는데 일반 웰트 포켓은 요렇게 오면은 여기 박아서 넘어가는 부분, 요 안으로 딱 들어가는 부분 여기 숨겨지기 때문에 요 자리에 박으면 됐었어요. 근데 이번에 건 요 자리에 박으면 너무 많이 보이기 때문에 요 자리에 안 박고 요 안으로 박을 거예요. 안으로 박으면서 요까지는 안 박아요. 적게 박을 거예요. 요 정도로 여기도 덮었을 때 여기 안 보이도록 덜 박을 거예요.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어떻게 박을 예정이냐면,
아이고, 이거
여기서부터 한 1.5나 1cm 적게 여기서 1cm 공간으로 요렇게 박을 거예요. 요거는 일반 웰트 포켓하고 좀 다르겠죠, 그죠? 요렇게 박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얘도 겉과 겉이 되겠죠, 여기가. 겉, 겉, 그죠? 겉과 겉을 놓고 얘를 여기도 내가 1cm 이렇게 내가 한다면 이렇게 그어 놓으면 편하겠죠, 여러분들. 요렇게 박을 건데 얘가 사이즈가 어떻게 요렇게 맞춰서 여기서부터 여기 물론 여기 시접이 나와야 되겠죠. 여기 시접. 그래서 나는 얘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선에 맞춰서 나는 박겠다. 요 선에 맞춰서. 그죠? 그래서 박아줄게요. 자, 겉과 겉. 두 번째 안쪽으로 들어간댔죠. 웰트 딱 그 선에 안 넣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세 바퀴 선에 맞춰서 조금 고급 바느질이에요. 이게 웰트 포켓이. 혹시 보기 찍히는가 한번 봐주세요.
예.
예, 들어오고 있죠, 화면에. 요렇게 박았어요. 그죠? 박고 나서는 재단가위, 박고 나서는 자, 요렇게 딱 헤어져 가지고 먼저 뒷판을 확인해 보세요. 나란하게 일정하게 잘 박혔는지. 잘 박혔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면 요 중간을 짤 거예요. 중간을 째서 어떻게 짤 거냐면 요렇게 짤 거예요. 이렇게 중간을 쭉 자를 거예요. 살을 쭉 자를 건데 어디서 스톱 할 거냐면 요 작은 선에서 한 1cm 가량 요렇게 스톱이 될 거예요. 여기서부터 작은 데서. 그러고 나서 Y로 자를 낀데 얘는 요 끝에서 요렇게 자를 거며 얘는 요 끝에서 자를 거예요. 0.1cm 남겨놓고 얘는 여기 끝에서 이렇게 자르고 여기 이렇게 자를 거예요. 0.1 남겨놓고. 그러면 자, 이럴 때 요거를 어떻게 같이 잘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넘겨줘야 되겠죠.
네.
그죠? 넘겨주고 손으로 이렇게 먼저 반을 딱 잡아서 이렇게 잘라지겠죠. 그죠?
네.
그러고 나서 처음에 자를 때는 너무 욕심내서 많이 자르지 마세요. 조금 조금씩 보면서 자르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자르고 여기 끝이 온댔죠.
네.
그러고 나서 손으로 딱 넘겨주면서 욕심내지 말랬죠. 조금만 남겨놓고, 그죠? 반대쪽도 욕심내지 말고 조금만 남겨놓고
가위 엄청 잘 되네.
조금 담가놓고, 자, 이럴 때는 작은 가위 써도 됩니다. 이런 끝에는 잘 드는 거, 작은 거로 안 되면 훅 나가면 그러니까 조금 좀 담가놓고 조금 요 밑에 손끝으로 싹 보내주면서, 사실은 더 고운 바느질하면 지금 이게 대바퀴 한 게 지금 너무 두껍지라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팁이라 하면 땀수 제일 작은 거라서 한 번만 대바퀴 딱딱 그래야 깨끗하게 나오거든요. 그래도 그 요령입니다 하시면서, 저는 지금 막 지금 단체 수업이고 막 제가 시뮬레이션 보여주려고 하니까 그런 거고. 자, 이렇게 잘랐어요. 자르고 나면 어떻게 될 거냐면 얘가 들어가야 되겠죠. 이렇게
음,
쏙 들어가죠.
음, 음,
그쵸? 그러면 이렇게 될 거예요. 이렇게. 그러고 나서 얘도 들어갈 겁니다.
음,
얘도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겁니다. 얘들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될 겁니다.
음,
그래서 보면 여기 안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서 정리정돈이 될 겁니다. 얘가 이쪽에 보면 이렇게 안으로 싹 들어갔어요. 얘가 이렇게 들어갔죠.
음.
네.
그죠? 그러고 나서 얘가 요만큼 이렇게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덮일 겁니다.
음.
요렇게 딱.
아, 거기만 박아주는 거예요.
예, 요렇게 덮일 거예요. 그랬을 때 요거는 손바늘로 다 마무리를 시킬 거거든요.
음,
그랬을 때 보세요. 이걸 손바늘로 하니까 여기가 요 부분이 있잖아요. 여기 딱 맞아버리면 이게 보이는 거야. 이렇게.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안 보이게 하기 때문에 안으로 박고 덜 박아주는 거예요. 끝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딱 덮이는 모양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걸 먼저 마무리하기 전에, 자, 이렇게 했을 때 지금 여기 안 편하잖아요. 여기가.
네.
그러면 이때 더 잘라주면 됩니다. 보면서.
네.
아시겠죠? 너무 처음부터 훅 잘라가지고 나중에 어떻게 구멍이 뚫려요. 이거는. 그래서 우리는 옷을 만들었을 때 몸판 너무 욕심내서 처음부터 잘라버리면 나중에 옷을 베릴 수가 있잖아요. 딱. 그래서 너무 욕심내지 말고 처음에 하시면서는 보면서 자르세요. 아시겠죠? 그러면 볼게요. 조금 더 잘랐으니까 이렇게 넣어가지고 여기서 완성이 아니고 얘가 완성이랬죠. 요렇게 넘어가는 게 완성이랬죠.
네.
그럼 여기 어떻게 딱 편안하게 넘어가잖아요.
네, 네.
그죠?
예.
여기 딱 편안하게 됐잖아요. 그죠? 그럼 얘가 딱 어떻게 딱 나오죠. 그럼 주머니 딱 넣고 뚜껑 일로 넘어갈 거란 말이야.
네. 네.
그러면 여기 어떻게 깨끗하게, 여기는 바깥에서 다 안 보이잖아요.
음,
깨끗하게 지저분하지 않고, 그죠? 그럼 밑에 이제 마중감 이제 주머니 이제 박으면 되겠죠.
음,
여기를. 요거를 이제 겉과 겉, 여기가 이제 겉이 될 거예요. 여기가 겉과 겉 마주보게 요 모양을 딱 놓고 여기다가 요 시접에 놓고 박으면 되겠죠. 이래 놓고
네.
어떻게 딱 여기 선에 안 박혀도 됩니다. 조금 떨어져서 박혀도 되니까 거기 맞춰야 된다는 스트레스는 어떻게 받지 않아도 되겠죠?
나오는데 천에 박으면 안 돼요. 이거 한번 박아보세요.
이렇게 되겠죠. 그죠?
땀을 이 정도 넣으면 얇은 천이니까.
그러고 나서 이렇게 보내지겠죠. 이렇게 보내주고 요 부분은 다리미로 싹 다리세요. 이렇게 깨끗하게. 그럼 이렇게 넘어가겠죠. 그죠? 이렇게 넘어가고 나서 얘를 딱 제껴 놓고 요렇게 제껴 놓으면 여기 삼각이 이렇게 떠 있어요. 요렇게 아까 우리가 자른 부분이 있잖아요. 그게 삼각이 됐잖아요. 그러면 요 삼각이 어떻게 다리미로 딱 다리면 얘가 삼각이 이렇게 딱 나와요. 여기 이렇게 딱 나와요. 요 부분을 딱 놓고 예, 올려갖고 잘 박아야 되겠죠. 그죠? 됐죠? 삼각 박았죠? 그 다음 반대쪽도 이렇게 반대쪽도 여기 딱 넘겨가서 이렇게 딱 보면 여기 삼각이 있어요. 요 삼각이 딱 나와요.
아까는 아래쪽에서 그 파면은 잘
아까 자른 부분이. 예, 아까 자른 부분이 여기 나와요. 그죠? 이 부분을 박을 거예요. 이렇게 이게 턱이 받쳐서 안 박힌다 싶으면 외노루발 쓰세요. 예, 고생하시지만 여기 딱 박혔어요. 삼각이. 제가 지금 이제 딱 빠져나왔거든요. 일단 삼각이 이렇게 박혔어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나란히 놓은 상태에서 여기다 이제 바깥에 도매를 한번 해주면 더 좋겠죠. 이게 안 떨어지고로 도매를 해준다는 건 핀 꼽거나 실로 있잖아요. 고정시켜주고 주머니 모양대로 이렇게 이제 박으면 되겠죠. 이래 놓고 여기는 밑에 조금 어차피 나오니까 이걸 잘 생각하면서 안 그러면 처음부터 잘라놓고 해도 됩니다. 이게 여기가 완성이니까 우리는 이렇게 박을 거예요. 1cm 그죠? 요렇게 박을 거예요. 우리는.
근데 주머니 모양은 꼭 동그래야 됩니까?
안 동그래도 됩니다. 근데 안 동그래야지 너지 같은 게 잘 그거 되잖아요. 제거 되잖아요.
모서리에 저기 안 되고.
그죠? 자, 이래 놓고 나서 여기는 정리해주면 되겠죠. 시접 정리 1cm 남겨놓고. 그러고 나서 오버록 같이 치면 되겠죠. 안감이 없는 같은 경우는. 그죠? 이렇게 정리해 줄 겁니다.
이렇게 정리해 줄 거잖아요. 맞죠? 자, 그러고 나서 이렇게 딱 놓고 다리미 지금 전혀 안 들어가서 조금 울 겁니다. 근데 다리미 깨끗하게 떨어집니다. 자, 그러고 나서 요렇게 딱 될 거잖아요. 요렇게 우리가 만들어 주고자 하는 거는, 그죠? 그럼 요렇게 딱 잡아 놓고 나서, 요렇게 잡아 놓고 나서 핀, 내가 하고자 하는 거를 요렇게 핀하고 나서 먼저 요렇게 딱 잡으세요. 요렇게 안을 이렇게 잡고 한 겹으로 해도 되고 두 겹으로 해도 됩니다. 손으로. 요거 왜냐면 여기는 어떻게 박음선이 없게 나올 경우 박으면 아주 간단하죠. 여기서 딱 집어 박으면 되는데 박음선 없게 하기 때문에 얘를 딱 잡고 그냥 여기는 고정시키면서 손이 딱 만져지잖아요.
예.
그래서 그냥 떠주면 됩니다. 안에서는 어떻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내가 고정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고정 바느질을 해주면 됩니다.
밑에만 붙이면 되네요.
예, 여기만 밑에 붙여가지고 요래 해주면 됩니다. 요래 해주고 마무리하고, 그죠? 디자인 따라 다르지만 일단은 고급 바느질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 고정됐잖아요.
네.
그러고 나면 여기는 보통 단추 구멍 딱 해서 단추에서 딱 담가줍니다. 그러면 여기가 끝난 거예요. 요렇게 딱 끝나는 겁니다. 요렇게. 그래 여기도 고정해 주잖아요. 그러면 주머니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예. 그래서 여기 안 보이는 여기에 바느질 전혀 안 들어가고 이렇게. 때로는 공장에서는 여기 이제 손바느질하고 터지지 말라고 간맥에 따닥따닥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몇 단 정도만 딱 해주고 끝냅니다.
예, 예.
깨끗하게. 아시겠죠?
그럼 이 부분 3cm예요.
자, 이렇게 해주세요.
여기, 요거.
예, 요건 제가 지금 거의 한 2.5 정도 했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 3cm도 되겠죠. 그럼 여기 시선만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아시겠죠?
한번 들어가 안 되겠네.
그래서 요거 얹어가는 게
그럼 요거를
선생님, 오버록은 옆선만 하라는 소리죠.
예, 옆선만.
그럼 요거 먼저 봐서 요거 먼저 뒤집어야겠네요.
예, 그렇죠. 먼저 박아서. 잠깐만요. 이게 제잘 됐는가 볼게요.